한편 우리의 티모스는 아테네에서 새로운 주인을 만났습니다. 노예의 삶이 언제나 그렇듯 노예들에겐 슬픔도 사치죠. 티모스는 또 새로운 주인님을 만나고 그 주인님의 충직한 노예로 살아가죠.
무더운 태양 부드러운 바람 낮과 밤들은 변함없지.
저기 찬비가 무난한 땅을 위로해주며 찬란한 무지개 모두를 해주네. 반가운 웃음 속 홀로 선 청년 그 빛을 멍하니 바라봐. 오, 여기 무지개 하나가 피워져 있어.
사무실
사무실에서 무지개가 달라. 하루는 언제나 그 빛나였지. 그 붉은 노을빛
벅찬 마음
석양 틈새에 고이 숨겨내 어떤 누구도 탐낼 수 없게 오랜 날 동안 함께 비춘 우리 함께였던 시간 세상에서 그대로인데 무지개만은 숨길 수 없었네. 깊은 밤 문득 찬란한 빛 아래 그리워하네
아무도 모르게.
저 빛깔에.
티모스의 새 주인은 사치스럽고 변덕이 심했지만 계산이 빠르고 사람들을 좋아했습니다. 그 중에서 티모스를 참 좋아했죠. 특히 티모스의 지혜와 성실함을요. 사실 티모스가 벌어들인 돈을 새 주인은 아주 큰 장사를 하는 부자였는데 11척이나 되는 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티모스가 들어온 후로는 더 큰 부자가 됐죠. 티모스가 이야기를 시작하면 그 이야기가 너무 재밌어서 사람들은 몰려와 줄을 서고 홀린 듯 물건을 사갑니다. 후후! 저기 배가 도착했네요. 티모스가 등장을 합니다.